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 물푸레 다육의 영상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마음대로 찜할 수 있는 낱개로 된 국민이들입니다. 네, 자, 이쁜 아이들 먼저 보시고, 야, 며칠 사이에 너무 예뻐졌어요. 그러면요, 지금부터 한번 구경하실게요. 자, 세트 구성이 아닙니다. 요거 낱개로 마음대로 이제 찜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자, 먼저 요거 파랑새입니다. 자, 파랑새 6,000원이네요. 아주 큼직하고요. 좀 달궈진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또 3두짜리도 있네. 이렇게. 자, 파랑새 6,000원이요. 아, 자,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 네, 퍼플 샴페인이고요. 이거에 2만원 하네요. 자, 2만원입니다. 2만원. 아, 요거는 누브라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물도 예쁘게 들었고요. 자, 5,000원입니다. 요거는 5,000원. 아, 아이는 페라리. 자, 신품종이래요. 요거는 2두씩 이렇게 있는데요. 페라리 12,000원. 요거는 다크 블로사 6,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밥도 첨첨하고 예뻐요. 자, 벤바디스 보실게요. 벤바디스는 자, 2두 또 여기 보시면 4두도 있어요. 자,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고요. 아, 와, 저쪽 안쪽에도 페르도트 이거 좋은 거 있네요. 자, 페르도트 이거 이렇게 많은데 이거 10,000원이래요. 얼굴 수가 이거 몇 개입니까? 오, 많네. 페르도트 10,000원. 아, 10,000원짜리입니다. 아, 파키피덤. 자, 40,000원짜리고요. 파키피덤. 네, 40,000원짜리. 아, 분이 뽀하게 앉아가 예쁘네요.
이거는 신기루. 아, 신기루. 자, 이렇게 생긴 아이 6,000원입니다. 6,000원. 얘는 뭡니까? 피시코트? 만원짜리. 아, 이거는 하엽 좀 보세요. 이거 하엽이 꽉 찼네. 자, 만원입니다. 이거. 요거 자가로즈. 요거 8,000원. 예, 8,000원짜리네. 예, 아, 땅땅하다. 요거 3두입니다. 3두짜리 8,000원이고요. 아, 이 아이는 피치센 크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8,000원이네요. 8,000원짜리. 자, 집이 없는 거 하나씩 하나씩 하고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쿠아. 자, 아쿠아 이렇게 생긴 거. 군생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쿠아 15,000원. 네. 요거는 파고다 6,000원짜리인데요. 돌기가 생겼네. 돌기가. 네. 자, 6,000원짜리입니다. 요거 6,000원. 흑장미 이렇게 있고요. 흑장미 3두짜리 20,000원입니다. 흑장미가 이거 가격대 있네요. 자, 설린. 요거 8,000원이고요. 네, 설린 8,000원. 자, 이것도 이쁜 아이네요. 군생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다 설린이네. 자, 얼굴 큰 것도 있는데요. 자, 2두짜리 이렇게 얼굴 큰 것도 있어요. 설린입니다. 설린. 벨타나. 벨타나. 와, 이거. 이렇게 군생으로 30,000원입니다. 30,000원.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 벨타나. 예, 온슬로 있습니다. 온슬로가 8,000원 합니다. 하고. 자, 얼굴이 커요. 큼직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2두짜리도 있고요. 온슬로 8,000원이네요. 아, 체리 환타지아. 자, 체리 환타지아 20,000원입니다. 20,000원. 체리 환타지아 20,000원짜리. 와, 얼굴 수가 많아요. 자, 환타지아 20,000원입니다. 체리 환타지아.
자, 성령. 성령 12,000원. 딱, 멀로 비슷하게 생겼네요. 오렌지 멀로네. 이거는 성령이 아니고, 이게 성령이네. 성령 12,000원. 성령 12,000원. 요 오렌지 멀로 하나 있어요. 12,000원짜리 오렌지 멀로입니다. 이거는. 자, 12,000원짜리. 아, 요거는 뭘까요? 자, 아레나 스로즈. 요런 아이입니다. 15,000원이고요. 아, 상아. 와, 상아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 2만원입니다. 상아. 자, 상아. 2만원짜리 있어요. 자, 호이무 8,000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8,000원짜리. 홍매화 5,000원입니다. 요거. 자, 2두, 요 3두짜리도 있고요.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가 자, 10,000원입니다. 아미스타. 아미스타가 이거는 가격이 없어. 6,000원. 이것도 아미스타네. 자, 6,000원이네요. 6,000원. 아, 아미스타. 6,000원. 자, 펜지철화 있어요. 펜지철화 44,000원이고요. 물도 들었네요, 여기는. 물도 크게 들었어요, 이거. 와, 이쁘다, 이거. 펜지철화. 자, 이렇게. 이거 이쁠까요? 이거 좋을까요? 자, 마음대로 고르세요. 먼저 오신 분 14,000원이면 뭐 정말 저렴하네요. 아유, 이렇게 키우려면은 진짜. 자, 누다. 누다는 얼마일까요? 16,000원이네요. 자, 16,000원짜리. 얼굴 수가 많아요. 자, 16,000원짜리. 라우렌시스. 아, 라우렌시스가 가격이 없어요. 자, 여기가 골드라인 10,000원짜리. 골드라인 10,000원이고요.
여기 미스터 리차드 철화. 자, 2만원입니다. 2만원. 생얼도 이렇게 있고요. 괜찮네요, 이거. 자, 목대도 얌전하게 잘 생겼어요. 자, 두 번째 아이는 또 이쪽으로 생얼, 중간에 생얼 이렇게 있습니다. 자, 2만원짜리. 그리고 천우학철화. 자, 만원입니다. 이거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만원짜리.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페리도트 3만원이고요. 꽃 폈네요. 3만원짜리. 얼굴이 6개 이상 이렇게 돼 있어요. 자, 3만원. 라울 8,000원짜리입니다. 라울이 있어요. 라울 8,000원짜리. 자, 이렇게 생긴 목대도 있고, 우리 꽃게 들은 A 8,000원입니다. 아, 소인제 금이 4만원 하네요. 이거 꽤 고가다, 여기네. 자, 소인제 금 4만원. 큼직해요. 페리독스. 아, 페리독스 4만원인데요. 이렇게 큰 아이는 또 1000번에. 아, 진짜. 얼굴 수가 몇 개입니까? 자, 4만원. 페리독스 4만원짜리고요. 아, 천여금도 있고요. 천여금이 24,000원 하네요. 천여금이. 자, 천여금 24,000원짜리. 페리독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올리브 만원. 자, 만원짜리고요. 요 백봉. 어휴, 백봉 이렇게 큼직하고, 근데 이거 달궈지네, 이렇게. 이쁘네. 6,000원입니다. 자, 저렴하네요. 6,000원. 이거 마데우스가 얼마일까요? 2만원짜리네요. 마데우스. 2만원짜리. 자, 러우하고 색깔이 비교해보면요. 러우도 물들으면 저런 색으로 하는데, 러우 군생. 아, 12,000원이네요. 자, 러우 군생입니다. 12,000원이고요.
아, 핑클 루비 2만원입니다. 핑클 루비 2만원이고요. 아, 까라솔. 자, 8,000원짜리. 야, 진짜 풍성하고 이쁘네요. 좋아요. 풍성하고 8,000원짜리입니다. 아, 물도 잘 들고 예뻐요. 이 아이는 자영철화라 그러는데요. 2만원 하는데 엄청 큽니다, 이거. 야, 돈이 터질 것 같다. 자, 자양철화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짜리 자양철화. 이거 분 포함 11,000원이 뭐야? 그러면 진짜 이거, 아, 이거 진짜 좋다. 그쵸? 근데 이름이 뭐지, 이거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마음대로 고를 수 있는 기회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